에너지 경제연구원장님 오셨죠? 좀 마이크 좀 드릴까요? 혹시 그 에너지 어, 연구원에서 북한 어, 에너지, 북한 광물 자원 이런 것에 대한 연구가 진행된 것이 있습니까?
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.
어, 우선 어, 하도 그 과장이 심한 분들이고 우리가 확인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지만 북한에서 희토류가 나는 건 확실한 것 같습니다. 그렇죠?
뭐 저도 그런 정보에 대해서 저도 뭐 언론을 통해서 아는 정도지.
예, 그 이제 저희가 제가 전에 지식경제위원장을 할 때 광물자원공사나 이런 데서도 확인한 바가 있고요. 어, 주장은 세계 일 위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분들이 한 오천만 톤 갖고 있다고 하니까 지금 희토류 지금 제일 많이 매장되어 있는 게 중국이죠. 그죠? 네, 그런데 한 이천만 톤 정도 갖고 있는 것은 조금 확인이 되는 것 같습니다.
네.
예, 그래서 그 희토류의 발굴과 시추 이런 문제를 관심을 갖고 볼 필요가 있습니다. 지금 북한에. 그렇죠? 북한에 원유가 수출되고 있다는데 그것 얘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까?
중국에서요.
아, 중국도 있고 일본, 태국 이런 지-, 지역에 에, 그 원유를 수출하고 있습니다. 지금 북한이 일부. 그런데 물론 아주 그 최소한의 양이 되겠습니다만은 그 이 코트라 자료에 그게 있습니다. 그게 어디 여러 가지 좀 의구심을 갖고 있습니다만은 어, 지금 그 북한의 그 원유의 그 생산 가능성에 대해서 검토된 게 있습니까?
그 검토를 뭐 본격 저- 정보의 부족이나 이런 건 본격적으로 한 건 없는데요. 저희 제가 알고 있는 안 북한에서 원유의 생산과 뭐 수출은 뭐 <laughs> 네.
그래서 이제 반신반의하면서 제가 여쭤보는 건데, 지난 유월에 북경에서 동아시아 지질 및 지각구조 국제학술대회가 열렸는데 발표 내용에는 십 년 이내에 발해만을 포함한 중국 대륙붕에서 일일 이백오십만 배럴의 원유를 생산할 수 있다는 전망이 제시된 적도 있고요. 이런 자료는 많이 있습니다, 지금.
네.
예, 그런데 에, 제가 정부에 확인한 것은 북한의 원유가 날 가능성이 크고 원유가 나고 있다는 것은 확실한 것 같습니다. 그런데 그것이 얼마나 경제성이 있고 얼마나 많은 매장량, 그들은 뭐 그 매장량이 지금 엄청난 매장량이 갖고 있다고 얘기하고 있죠. 그런데 에, 남포부터 어, 평양까지 거기를 아마 발해만 가운데서 서한만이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. 거기 대륙붕이 중국의 그 대륙붕과 연결되어 있는데 그, 그 대륙붕에서는 지금 석유가 생산되고 있습니다. 중국 영해에서. 그 북한 해안선에서 한 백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 곳인데, 하여튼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그거 말고도 뭐 북한의 광물 자원은 엄청나게 많이 있는 거죠. 세계 구 위 정도가 되고 마그네사이트는 삼 위 정도가 되고 금이 막 이천 톤 정도가 매장되어 있고 그런 건 다 확인된 거니까요. 철강.
뭐 석탄 이런 거 지금 수출하고 있지 않습니까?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북한의 광물 자원에 대한 연구나 자료, 정보 이것을 잘 우리가 정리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. 지금 에너지연구원이 저보다도 더 관심이 없어서야 되겠습니까? 그죠? 전문가가 있겠지 뭐. 그죠?
네, 북, 네.
그래서 어 이제 통일연구원장 좀 앉으시고요. 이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. 지금 뭐 경제가 너무 어렵고 또 어 지금 저성장에 잘 그 들어가 있고요. 또 이 노령화도 진행되고 있고 이런 상황 속에서 남북한 경제를 통시적으로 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함께 봐야 된다고 생각하죠. 그럴 때 지금 제기되고 있는 이런 광물 자원에 관한 그 탐사 있지 않습니까? 탐사.
네.
그리고 시추 이런 문제를 적극적으로 우리가 검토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 남북관계의 개선과 경제협력에 있어서 첫 단추를 광물 자원을 탐사하고 시추하는 일부터 시작해야 되고 또 그런 일은 북한도 원하고 있는 일이기 때문에 이런 것을 정책으로 만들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네, 뭐 굉장히 중요한 정책 과제 중에 하나, 하나라고 생각합니다. 이미 과거에 모래 뭐 제가 채취했다든지 여러 가지 그런 것이 있기 때문에
이런 연구가 통일원, 아, 저, 통일연구원에서 이런 그 정책이나 이런 것들이 검토되고 있습니까?
어, 사실 뭐 요즘에는 좀 뜸하지만 과거에 북중 국경 지역에 그 이런 광물 자원에 대한 뭐 조사라든지 그런 걸 한 적이 있습니다.
어, 이, 이제 제가 생각할 때는 북한의 전력이나 북한의 그 인프라를 깔아주고 북한의 광물 자원을 가져오는 방식으로 윈윈하는 경제협력을 진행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또 북한의 그 전력난이 심한 거 아니겠습니까? 우리의 십분의 일, 이십분의 일밖에 안 되니까요. 칠백만 킬로와트밖에 생산이 안 되는 그런 지금 상태에 있는데 전력난이 심하기 때문에 거기다 우리가 전기를 넣어주면 좋겠는데 우리는 전기가 남지 않습니까? 전기를 넣어주면 좋겠는데 넣어주게 되면 이것이 또 어떻게 전용될지 모른다는 불안과 또 여러 가지 그 우려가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북한에다 신재생에너지를 넣어줘야 된다는 게 제 소신입니다. 신재생에너지를 넣어주고 그들이 그것을 난방에 쓰고 인터넷을 사용하는데 엘리베이터를 이용하는데 쓰고 그런 것을 가지고 그걸 뭐 원자폭탄을 만드는 데 쓴다고 전용한다고 생각할 수는 없기 때문에 신재생에너지를 공급하는 데 있어서 북한이 굉장히 중요한 남북 교류의 방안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. 또 북한에 어구를 넣어줘야 됩니다. 어구와 어선을 주고 북한에서 생산되는 그 수산물을 가져오는 방식으로 남북관계를 개선할 수 있는 방안을 우리가 창조적으로 생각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에너지 문제뿐만 아니라 남북관계를 개선할 수 있는 방안을 통일연구원이 창조적으로 새로운 방안을 강구해 나가야 이것이 남북한이 윈윈할 수 있는 그런 방법도 되고 남북관계를 개선할 수 있는 정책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이런 방안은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만은 제가 지금 제안하고 있는 취지에 대해서 동감하시죠?
네, 공감합니다.
그런 연구를 좀 활발하게 해볼 방법이 없습니까?
뭐 그런 거는 뭐 상당히 많이 진행되어 있는 부분도 있다고 생각합니다.
그런 자료가 있으면 좀 보내주시고요.
네.
제일 좋은 것은 남쪽에다 북한공단을 만들어야 됩니다. 철원, 포천, 연천, 인천 남동, 그리고 이 강화도 북단의 교동도에 북한 노동자들만이 근무하는 북한 이 남한의 개성공단과는 역순으로 북한의 노동자가 내려와서 일하고 올라가는 공단을 만들어야 됩니다. 북한이 지금 저 중동의 인력을 수출하고 있고 그런 상황 속에서 남쪽에 내려와서 일하면 우리가 오백 불도 칠백 불도 천 불도 줄 수 있는 그런 상황에 있는데 이것이 북한과 남한이 윈윈할 수 있는 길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남한의 북한 공단을 만들었으니까 이제는 시험적으로 북한의 남한 공단을 만드는 그런 노력을 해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. 이런 것도 창발적으로 우리가 생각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제 말씀에 공감이 있으시죠?
네, 물론 사업 내용은 다 포함되어 있다고 생각합니다만 뭐 여러 가지 그 노동 계약 조건이라든지 그런 뭐 장애물이 있다고 생각합니다.
예, 그래서 어, 지금 너무 이 국민들 경제도 어렵고 지금 남북한이 이런 상태 속에 있는데 핵은 육자회담에 맡겨놓고 우리가 비핵을 우리가 주장하되 동시에 남북 경제를 통합하고 발전시킬 수 있는 비전과 정책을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거를 여기서 우리가 연구해야 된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이 경제를 살리고 우리 경제의 지속 가능한 발전을 해내 네, 마무리하십시오. 그런 노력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뭔가 지금 왜 대만과 중국 사이에 하고 있는 양안 관계가 선경후정, 경제를 먼저 생각하고 정치를 뒤로 미루고요. 선난, 선이 후난, 쉬운 걸 먼저 하고 어려운 걸 뒤로 미루고 하는 그들의 그런 정책을 왜 우리 남북한이 못한단 말입니까? 그렇게 할 수 있기 위해서는 아주 정치한 그리고 실현 가능성이 있는 새로운 정책이 마련돼야 되는데 통일연구원, 에너지연구원, 또 여기 계신 우리 연구원에서 그런 것들을 만들어서 통일에도 기여하고 남북경제에도 기여하는 그런 노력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제 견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네, 뭐 상당히 좋은 아이디어가 많다고 생각합니다.